지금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시죠? 사실 소비라는 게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본인이 좋으면 사는 게 맞지만 그래도 이백만 원 가까운 큰 돈이 들어가는 만큼 조금 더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제 다음 이십오 일이면 언팩 행사가 열리고 제품이 쏟아져 나올 텐데, 오늘 이 영상이 우리 시청자분들의 현명한 선택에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이제 약 칠 주 뒤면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가 우리 곁으로 옵니다. 매장에서는 벌써 사전 예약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사실 모든 분들이 기기를 바꾸실 필요는 없거든요. 칩셋이 좋아졌다, 카메라 센서가 커졌다 등 마케팅적인 용어보다는 나의 현재 상황에서 이 변화가 정말 체감될지를 고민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사용 중인 모델별로 어떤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지, 조금 더 기다려 보셔도 좋은지 아주 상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로 바꾸시면 정말 큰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는 그룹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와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사용 중이신 고객님들입니다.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입니다. 가장 큰 핵심적인 이유는 보안 업데이트의 종류입니다. 삼성이 약속한 오 년 지원 주기가 이제 마무리되거든요. 보안 업데이트가 끊기면 금융 앱이나 개인정보 관리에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당시 탑재된 엑시노스 이천백은 발열이나 효율 면에서 지금의 칩셋들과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그 다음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동안 사용하시면서 발열 때문에 고생하신 경험 한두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당시 탑재된 스냅드래곤 에잇 일 세대가 성능은 좋았지만 열 관리 면에서 아쉬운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지오에스 이슈로 속상해 하셨던 분들도 많으시죠? 이번 에스 이십육 울트라에 들어가는 스냅드래곤 에잇 오 세대는 그때와 비교하면 연산 성능이나 효율 면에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도약했습니다. 특히 엣지 디스플레이의 곡률 때문에 보호 필름을 붙이기 힘들고 터치 오작동이 불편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에스 이십육 울트라의 완벽한 플랫 디자인이 아주 반가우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 모델도 충분히 훌륭한데 조금 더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 분들도 있습니다. 에스 이십삼, 에스 이십사, 그리고 작년에 나온 에스 이십오 울트라를 쓰고 계신 분들입니다. 첫 번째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입니다. 탑재된 스냅드래곤 에잇 이 세대가 워낙 균형 잡힌 명작이라 지금 쓰시기에도 배터리나 발열면에서 전혀 부족함이 없거든요. 에이아이 기능도 삼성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웬만한 건 다 넣어줬습니다. 특히 이 모델은 물리적인 십 배 광학줌 렌즈가 탑재된 마지막 울트라 모델이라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에스 이십육 울트라는 고화소 센서를 활용한 디지털 크롭 줌 방식을 사용하고 있지만 진짜 렌즈가 움직여서 찍는 십 배 줌의 감각은 여전히 에스 이십삼 울트라가 매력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보안 업데이트도 넉넉히 남았으니 굳이 지금 큰돈 들여 바꾸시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모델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입니다.
이 모델은 사실 지금 바꿔야 할 이유를 찾기가 더 어렵습니다. 티타늄 프레임과 반사 방지 기능이 뛰어난 고릴라 아머 유리, 그리고 on-device 에이아이가 처음으로 적용된 완성도 높은 기기거든요. 삼성에서 무려 칠 년의 업데이트를 보장한 제품인데 이 년 만에 기기를 바꾸는 건 기기값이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에스 이십육 울트라의 메인 카메라 조리개가 에프 일 점 사로 밝아져서 저조도 촬영이 좋아진 건 맞지만 일상적인 환경에서 그 차이가 이백만 원의 가치를 할지는 냉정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작년에 에스 이십오 울트라를 구매하신 분들입니다. 이분들께는 정말로 재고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칩셋의 세대가 크게 차이 나지 않아서 실제 사용 시 체감되는 속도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여기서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될 만한 기술적인 비하인드 정보를 조금 더 깊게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에스 이십육 울트라에는 업계 최초로 이 나노 GAA 공정이 적용됐습니다. 이게 우리 시청자분들께 가장 와닿는 부분은 바로 배터리 효율입니다. 삼 나노 공정 대비 전력 효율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개선됐거든요. 예를 들어 기존에 하루 여섯 시간 정도 화면을 켜서 쓰셨다면 이번 모델은 이론적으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더 오래 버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삼성은 에이치피비, 즉 Heat Path Block이라는 새로운 냉각 설계를 도입했습니다. 칩셋 내부의 열 저항을 십육 퍼센트나 낮춰주는 획기적인 기술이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더 생각해봐야 할 점이 있습니다. 삼성이 왜 이렇게 냉각에 공을 들였을까요? 이번에 탑재될 스냅드래곤 에잇 오 세대 칩셋의 clock 속도가 무려 사 점 육 기가헤르츠까지 올랐기 때문입니다. 성능을 최고치로 뽑아내다 보니 그만큼 발생하는 열도 만만치 않다는 뜻이죠. 아무리 에이치피비 기술이 좋아졌어도 한여름이나 고사양 게임을 장시간 돌릴 때 throttling이 전혀 없을지는 출시 후에 꼼꼼히 따져봐야 할 대목입니다. 그럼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를 구매하기로 하셨다면 어떻게 해야 가장 현명하게 돈을 아낄 수 있을까요? 매장 직원으로서 꿀팁 세 가지만 제안해 드립니다. 첫 번째는 민팃 중고 보상을 적극 활용하시는 겁니다. 매년 삼성은 신제품 출시 때 기존 폰을 반납하면 중고 시세보다 추가금을 더 얹어주는 정책을 펼칩니다. 특히 상태가 좋은 에스 이십이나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가지고 계시다면 개인 거래에 번거로움 없이 최고가로 보상을 받아 실구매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전 예약 기간의 카드 할인과 무이자 할부입니다. 사전 예약 때는 주로 카드사별로 할인을 해주고 장기 무이자 할부를 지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달에 커피 몇 잔값만 아끼면 신제품을 가질 수 있는 셈이죠. 마지막으로 필요 없는 사은품은 과감히 정리하세요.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 받는 버즈나 워치가 이미 있으시다면 받자마자 미개봉 상태로 판매하여 기기값에 보태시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보겠습니다. 에스 이십일, 에스 이십이 울트라 사용 중이신 고객님들께서는 이번 에스 이십육 울트라가 아주 만족스러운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하지만 에스 이십삼 울트라 이상의 기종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래도 내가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드리는 조언은 출시 후 딱 이 주 동안만 지켜보시라는 겁니다. 저희 매장에 시험기기가 들어오면 제가 직접 실사용 배터리 타임, 그리고 게임할 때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테스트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 결과를 보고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제 가이드가 여러분들의 소중한 예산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번에 더 깊이 있고 솔직한 분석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혹시 나는 현재 이런 모델을 쓰고 있는데 이런 점이 고민이다 하시는 구체적인 상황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매장 직원의 마음으로 하나하나 정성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스마트폰 면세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현명하고 합리적인 아이티 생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